어? 석준아, 그런 센스 좀 길러.
아, 여기.
너 밥 차리면 딱 와가지고 먹으려고 그랬어? 고참들이 막 저 준비해주고 있는데, 어? 그런 센스는 길러 임마. 그런 거. 응. 이제는 부족한 부분 바로바로 말해야 되겠어 이제.
여기 상무님 자리.
유정란 먹어본 사람 유정란.
유정란?
먹어봤어? 유정란 되게 그 노, 노른자가 진하지 않아?
약간 일본 사람들 날계란 밥 이렇게 그 느낌이에요?
응. 맞아 맞아. 음.
팀장님은 머리 wet 펌 하실 거예요?
아니, 내 웨트펌이라는 게 있어?
그냥 wet이야, wet. 그냥 wet.
근데 아침 비 와가지고 젖었는데 아침에 내가 컬,
맞아, 그지? 음.
곱슬곱슬.
컬크림 발랐다가 말리고 비 와서 맞으니까 입게 됐네.
그냥 음. 네. 네. 아, 진짜요? 그냥 젖음. Wet.
조금 쳤어? 예? 뺏겼잖아. 뭘 사요? 공항에서.
아, 컬크림 공항에서 뺏기고 나서.
웃겨. 컬크림 공항에서 뺏겼어요?
어.
그래서 떴잖아, 왜? 아니, 그건 드라이버 아니에요? 둘 다.
둘 다 뺏겼어.
네, 사장님. 네.
컬크림도 뺏어가고 드라이버도 뺏어가고.
컬크림 몇 밀리짜리인데?
어?
뭐, 뭐 걸렸어요? 뭐 뺏겼어요?
나 머리 머리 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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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크림? 컬크림 뺏겼어. 라이터랑 그리고 드라이버가 있었네요 안에.
<laughs> 드라이, 드라이버요?
드라이버가 가방에 보더니 뭐, 오, 어디 안 된다. 그 사람이 드라이버를 아줌마에 꺼냈거든?
아니, 톤파보다도 여과사니까 약간 모래 종류일 거야.
가방을
모래, 모래 종류야.
꺼낼 때
냄새까지는
오, 사람들이 오, 오, 아, 예.
좀 정수기가 안 가게 되는, 왜냐면 하수가 정수잖아요.
해가지고 가져가라고.
그죠? 온수니까 깨끗한 물만.
주변 사람들 오는 뭐예요?
맞아요, 맞아요.
직원들이 웃겼나 봐.
저희가 사업자 아시나요?
외국이었으면 진짜로
사업자, 예, 저기
바로 그냥
불려 들어가?
만 제를 하면 되니까 저희가 사업자 하나 보내드릴게요.
취조 취조실로 불려가가지고.
네.
뭐 물어봐요. 취조실로 불려가면은
너 이거 뭐냐 이러고.
여행 목적이 뭐냐? 너 여행 맞냐? 막 그런 이런 거 물어봐. 얼마나 머물 거냐? 막 이런 거. 저 뭐 숨기고 온 거 뭐냐? 뭐 배우는 누구냐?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물어봐.
아니, 왜 이렇게 잘 알지? 아, 저 전남친 해외 갈 때마다 아니, 걸린 게 아니고 전남친?
걸렸었나?
전남친?
전남친?
아, 전남친.
어, 이제 전남친 됐어?
전남친 됐어.
현, 현남친은 있는 거야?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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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지 이제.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 일주일? 어, 일주일? 뭘 잘못했길래? 응? 안 말이야? 응. 결혼하자 그래갖고.
어, 진짜? 결혼하자고 헤어지래.
저는 결혼 생각이 없는데 걔는 결혼 생각이 너무 있어서 다른 여자 만나라고.
아, 뭐야, 알았대? 알았대?
나한테 청혼한 게 아니에요. 나한테 결혼하자 이런 게 아니고 넌 결혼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아직도 생각이 없니? 약간 이런 식으로 의견을 물어봐서 난 아직 생각 없다. 너가 그러면 그냥 다른 여자 만나라 이러고 헤어지자.
형훈이었으면 생각을 해봤으려나?
좀 더 깊게 고민해봤겠죠, 그러면.
음.
응.
결혼 얘기 꺼냈을 때 처음부터 저한테 응, 나 너랑 결혼하고 싶어 이런 게 아니고 나는 결혼이 너무 하고 싶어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laughs>
어렵다.
나랑 하겠다는 거야?
응, 나랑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너가 결혼을 하고 싶으면 어쩌라고 나보고 뭐 헤어져 달라고? 약간 이렇게 반응밖에 할 수밖에 없어.
여자는 참 어려운 것 같아.
어려워요. 왜 어려워요? 이 주제가?
어려워, 나 어려워.
나도 어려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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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이랑 살고 싶어가 아니고 나 결혼하고 싶은데 옆에 네가 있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응.
나 너랑 살아야겠어. 너 아니면 안 되겠어. 였으면 생각해봤지.
그러니까 내가 날 좀 더 설득할 만한 그런 게 뭐 아무것도 없이 너 그냥 결혼 생각이 너 아직도 없니? 약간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없어! 없다고! 약간 이렇게.
너여서 좋다라는 걸 한마디도 없었어?
어려워.
근데
자기는 서른다섯 살 전까지 결혼해서 애를 꼭 낳고 싶대.
음, 그지. 그때는 낳아야지 생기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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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쯤 낳고 싶대. 그래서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하대. 근데 그렇게 물어보면은 제 입장에서는 저랑 결혼하고 싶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거기에 그러니까 주제에 자기 이름이랑 지칭하는 게 아예 없었어?
응. 그런 게 없지. 그런 거 없지, 없지.
아, 그리고 지칭하지 않아도 느껴지잖아요. 바보도 아니고 얘가 진짜 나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앤지 그냥 살면서 결혼이 하고 싶은 앤지.
너가 빨리 결정을 해줘. 내가 어떻게 할지 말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오!
어, 약간 그런 식으로. 그럼, 그럼 어쩌라는 거야.
대박.
나보고.
진짜, 진짜 결혼하고 갈게.
헤어지자는 거잖아, 이게.
음.
근데 본인이 근데 헤어지자는 말 절대 죽어도 안 하고. 그래서 그냥 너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헤어지자. 그냥 제가 먼저 얘기하고.
그러는 거야? 그냥 딱 그냥 바로 끝나는 거야?
응, 응, 응. 아, 나 너랑 정말 성격이 잘 맞고 너 성격 잘 맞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막 날 기다려주고 뭐 오래 해외에 있어도 막 괜찮다고 해주고 막 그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막 이렇게 보였더라고요.
여자들이 장난이야?
그렇구나 이러고 일십 <laughs> 그 차단. 저는 무조건 헤어지면 무조건 다 차단하기 때문에 카카오톡도 차단하고 번호도 차단하고.
진짜요?
어, 저는 무조건 차단해요.
올까봐? 연락 올까봐? 그게 싫어서?
아니, 그냥 그냥 차단해요.
무서운 사람이네.
아, 저는 원래 헤어지자 하면 진짜 헤어지는 거야.
음.
다시는 기회 없어 너. 막 약간, 약간 이런 타입.
근데 저는 그의 마음도 이해는 된, 되는데 이해는 돼요. 애기가 낳고 싶으면 빨리 해야 되는 건 맞으니까.
응, 응, 응. 나 결혼하고 싶다 하면은 뭐 다 맞으니까 그럴 거였으면 너 결혼할 마음 없으면 나랑 헤어지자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헤어지자는 말은 본인이 못하겠고, 응, 나한테 약간 돌려가지고 겨, 어, 생각은 어떻게 바뀌었어?
그러니까 그런 속상한 분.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네가 날 놔, 놓아주고 이게 아니야.
어, 약간 그런, 어, 그런 느낌으로.
어, 살고 싶었던 거야.
주제를 바꿔서 상무님, 상무님이 이제 병원 가가지고 약을 택배를 받았어요. 서른, 서른 봉지야, 서른 봉지인데 중간에 캡슐 하나가 터졌어. 드시겠습니까? 안 드시겠습니까?
한 개가 터져, 한 개만 터진 거야?
한 개, 한 개 터졌어. 드셔요, 안 드셔요?
비싼 약이야?
아니면 그냥.